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의 쌉가능입니다. NBA 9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NBA 총 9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13승 23패의 올랜도 대 15승 21패의 워싱턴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올랜도는 12월에 리그 선두인 보스턴을 연파하는 등 페이스가 매우 좋았다. 그러나 연말에 들어서며 다시 전형적인 하위권 팀의 경기력이 나오고 있다. 에이스 역할을 해줘야 하는 반케로는 상대의 집중 견제에 고전하며 무리한 슛 selection이 나오고 있고 볼볼은 자신의 사이즈를 이용하지 못하고 있다. 웬델 카터의 복귀와 앤서니의 분전이 있는 벤치는 꾸준하지만 승리하기 위해서는 주전 구간이 리드를 따내야 한다. 이 경기에는 지난 경기에서 후두부를 가격당한 주전 빅 맨 모 와그너의 결장 가능성이 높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워싱턴은 피닉스 상대로 시즌 sweep에 성공한 이후 원정에 나선다. 브래들리 빌이 햄스트링 부상으로 인해 결장한 경기였는데 쿠즈마와 포르징기스 등 올스타 레벨의 프론트코트 자원들이 팀의 리드를 이끌었고 모리스가 적재적소에 필요한 패스를 뿌려줬다. 무엇보다 부상으로 인해 장기간 결장했던 하치무라가 돌아와 벤치를 확실하게 이끌고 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워싱턴의 승리를 본다. 빌이 피닉스전에 결장했지만 이 경기는 복귀 가능성이 높다. 설사 한 경기를 더 쉬어간다 하더라도 쿠즈마와 하치무라, 포르징기스 등 20득점 이상이 가능한 프론트코트가 우위를 가져갈 수 있다. 올랜도는 엄청난 장신 라인업을 가동하며 리그에 새 바람을 몰고 왔지만 최근 경기력 저하가 있다. 홈이지만 고전이 예상되는 경기다. 워싱턴이 템포 푸시를 할 것이기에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워싱턴, 승, 핸디캡, 워싱턴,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17승 18패 애틀란타 대 14승 21패 LA 레이커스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애틀랜타는 홈에서 열린 브루클린전에서 석패했다. 전반 리드를 잡았던 경기고 클러치 상황에서 one possession을 유지했는데 한 점 차로 패했다. 트레 영의 부상 결장으로 인해 메인 ball handler와 슈터 역할을 동시에 한 머레이가 24득점을 뽑아냈고 트레이드 루머에 시달리는 콜린스가 모처럼 잘해줬지만 클러치 집중력이 아쉬웠다. 그래도 오콩우와 보그다노비치가 결장 중인 카펠라와 헌터의 공백은 잘 메웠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레이커스는 동부 원정을 진행 중인데 벌써 4일간 3경기의 일정이다. 주중에는 올랜도와 마이애미를 back-to-back으로 만나 1승을 따냈는데 르브론과 웨스트브룩만으로는 상대를 확실하게 제압하기 어려워 보였다. 르브론은 듀란트나 쿤보 못지않은 경기 영향력을 보이지만 데이비스의 이탈로 인해 림 사수까지 신경 써야 하는 입장이고 웨스트브룩의 트랜지션을 함께 해나갈 선수가 부족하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애틀의 승리를 본다. 트레 영이 부상으로 출전이 불투명한 데다 헌터와 카펠라 등 주전 라인업에 부상자가 많은 홈팀이지만 머레이와 보그다노비치 등 안정감 있는 경기력으로 팀을 지탱할 선수들은 있다. 레이커스는 르브론이 분전 중이지만 높이의 열세가 있고 원정 일정으로 인해 다소 지쳐있다. 주축 선수들이 30대 중반을 넘어선 베테랑들인 레이커스가 애틀의 에너지 레벨에 고전할 것이다. 레이커스의 저득점을 보기에 언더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애틀란타, 승, 핸디캡, 애틀란타, 승, 언더오버, 언더를 천드리겠습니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피닉스는 워싱턴 원정에서 패하며 연패의 위기에 몰렸다. 복귀했던 데빈 부커가 다시 부상을 당하며 당분간 경기에 나설 수 없는 상황이기에 위기가 길어질 수도 있다. 크리스 폴이 직전 경기에서 20점을 뽑아냈지만 번뜩이던 리딩을 하던 모습이 아닌데다 에이튼을 지원할 2옵션이 부족하다. 탄탄한 수비력을 보유한 브리지스와 더불어 데미언 리와 워싱턴 등이 득점에 가담해야 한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토론토는 back-to-back이지만 홈연전이기에 일정상에 대한 부담이 그리 크진 않다. 기존 결장자인 오토 포터 주니어와 아치우와 외 빅 맨 자원인 콜로코가 무릎 부상으로 고전 중이긴 하지만 에르난 고메즈와 테디 영 등 콜로코의 공백을 메울 선수들은 충분하다. 시아캄과 아누노비, 반즈 등 핵심 코어들도 건강하기에 back-to-back이지만 전력을 다할 것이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피닉스는 워싱턴 원정에서 패하며 연패의 위기에 몰렸다. 복귀했던 데빈 부커가 다시 부상을 당하며 당분간 경기에 나설 수 없는 상황이기에 위기가 길어질 수도 있다. 크리스 폴이 직전 경기에서 20점을 뽑아냈지만 번뜩이던 리딩을 하던 모습이 아닌데다 에이튼을 지원할 2옵션이 부족하다. 탄탄한 수비력을 보유한 브리지스와 더불어 데미언 리와 워싱턴 등이 득점에 가담해야 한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토론토의 승리를 본다. 콜로코가 부상으로 빠질 토론토 상대로 피닉스의 에이튼이 30득점 동반 더블더블을 기록할 수도 있다. 그러나 부커 없는 폴이 워낙 부침을 겪는 데다가 리 정도를 제외하면 피닉스는 안정적으로 외곽 득점을 해줄 선수가 없다. 크레이그와 브리지스 등 비교적 신장이 크지 않은 선수들 상대로 시아캄과 반즈가 매치업 우위를 가져갈 토론토가 승리할 것이다. 피닉스가 템포를 조절하며 경기에 임할 것이기에 언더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토론토, 승, 핸디캡, 토론토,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경기는 22승 12패의 밀워키 대 16승 19패의 미네소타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밀워키는 시카고 원정에서 종료 3분 전까지 9점 차로 앞서고 있었지만 연장을 허용했고 연장에서 패했다. 미들턴과 할러데이 등 2, 3옵션이 동시에 부상으로 빠진 경기에서도 쿤보는 45득점 22리바운드라는 괴랄스러운 스탯을 뽑아냈지만 코너튼과 카터 등 선발 백코트로 나선 두 선수의 득점 합이 5점에 불과했다. 그래도 쿤보와 로페즈, 포르티스가 교대로 나선 빅맨진 전력은 대단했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미네소타는 뉴올리언스 원정에서 다 잡은 승리를 놓쳤다. 서부 2위를 달리는 강호 뉴올 상대로 경기 내내 7점 차 정도로 리드를 유지 중이었는데 클러치를 이겨내지 못했다. 그래도 맥다니엘스와 리드 등 빅 맨 자원들이 결장 중인 타운스의 빈자리를 어느 정도 채우고 있고 에드워즈는 한 팀의 에이스로 모자라지 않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밀워키의 승리를 본다. 미네소타는 타운스의 공백에도 리그 최고의 rim protector인 고베어와 더불어 리드가 림을 사수할 수 있다. 그러나 쿤보는 골밑 최고의 수비수인 고베어 상대로도 언제든 본인의 득점을 만들 수 있는 선수다. 할러데이가 부상으로 출전이 불투명하긴 하지만 페인트존의 우위를 가져갈 수 있고 홈의 이점도 있는 밀워키가 승리할 것이다. 두 팀 모두 골밑 위주의 정적인 운영이 예상되기에 언더 선택이 나아 보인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밀워키, 승, 핸디캡, 밀워키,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15승 19패의 시카고 대 9승 28패의 디트로이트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시카고는 종료 3분 전까지 9점 차로 뒤지던 밀워키 전을 승리하며 순위 경쟁을 할 확실한 동력을 얻었다. 높이가 좋은 쿤보 마크에 고전하며 경기의 분위기를 내줬지만 클러치 상황에서 드로잔이 득점과 스틸, 어시스트 등을 해내며 경기를 연장으로 몰고 갔고 연장을 압도했다. 42득점을 하며 팀 승리를 이끈 드로잔 외에도 라빈과 부세비치가 3점슛 3개 이상씩을 넣는 등 빅3의 활약이 좋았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디트는 하위권 팀인 올랜도를 잡고 연패를 끊어냈다. 경기 시작과 동시에 연속 9점을 허용했지만 역전에 성공한 이후 한 차례도 위기도 오지 않은 완승이었다. 벤치에서 나온 벅스가 믿기 어려운 90%의 야투 성공률로 32득점을 뽑아냈고 사딕 베이도 모처럼 3점 슛 6개 포함 28득점을 넣었다. 보그다노비치와 스튜어트 등 선발로 나선 선수들의 야투 난조가 있었지만 벤치 구간의 우위로 귀중한 승리를 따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시카고의 승리를 본다. 패하면 수렁으로 빠질 수 있었던 밀워키 전을 승리로 이끌었기에 팀이 분위기를 탈 것으로 보인다. 특히 알면서도 막을 수 없는 돌파와 미드레인지로 드로잔이 경기 내내 디트 수비 코트를 폭격할 것이다. 디트도 빅라인업 가동 이후 경기력이 나아진 건 사실이지만 스윙맨 수비가 떨어지기에 올스타 스윙맨 듀오를 보유한 시카고를 넘기 어렵다. 디트의 저득점 속의 언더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시카고, 승, 핸디캡, 시카고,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22승 12패의 뉴올리언스 대 20승 13패의 필라델피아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뉴올은 자이온의 결승 자유투로 미네소타에 역전승하며 연승을 이어갔다. 올스타 스윙맨인 잉그램이 10경기 정도를 결장하고 있는 상황에서도 순위를 유지 중인데 자이온과 맥컬럼이 팀을 잘 이끌고 있다. 크리스 폴 시대와 앤서니 데이비스 era를 지나 다소 주춤하던 상황이었는데 좋은 베테랑인 맥컬럼과 발렌슈나스를 영입했고 자이온이 건강하게 나서며 우승 contender의 위용을 보이고 있다. 빅 맨의 신장을 자랑하는 장신 슈터 트레이 머피의 야투도 상승세의 원인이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필라는 워싱턴에 패하며 길게 이어오던 연승이 끝났다. 그래도 하든이 모두가 아는 모습으로 돌아온 이후의 경기력은 확실하게 올라왔다. 에이스 역할을 엠비드에게 양보하고 조력자 역할에 충실히 임하는 최근인데 매 경기 10개 이상의 어시스트와 더불어 20득점 이상을 해주며 최고의 2옵션으로 활약 중이다. 조지 니앙과 타이불, 밀튼 등 벤치가 조금만 더 힘을 내면 보스턴이 주도하는 동부 컨퍼런스 선두권 경쟁에 명함을 내밀 도전자로 손색이 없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뉴올리언스의 승리를 본다. 주전 구간의 재능의 합에서는 엠비드와 하든을 보유한 필라를 능가할 팀이 리그에 거의 없다. 두 선수는 매경기 60점과 20리바운드 20어시스트 이상을 합작할 수 있다. 그러나 해리스와 니앙 등을 매치업으로 맞이할 자이온이 엠비드 못지않게 페인트존 득점을 만들 수 있다. 맥시의 복귀 가능성이 있는 필라긴 하지만 멜튼과 밀튼 등 슈터들의 기복이 있기에 맥컬럼과 마샬, 머피 3세의 뉴올이 뒤질 이유가 없다. 열광적인 홈관중의 응원을 등에 업을 뉴올리언스가 승리하고 연승을 이어갈 것이다. 안정적인 득점 적립을 위해 두 팀 모두 세트 오펜스에 집중할 것이기에 언더가 유력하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뉴올리언스, 승, 핸디캡, 뉴올리언스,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일곱 번째 경기는 22승 12패의 덴버 대 18승 17패의 마이애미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덴버는 세크 원정에서 연승을 노렸지만 두 번째 경기에서 역전패를 당했다. 그로 인해 연승이 끝났고 뉴올리언스에게 공동 1위 자리를 허용했다. 때문에 돌아온 홈경기에서 승리가 간절하다. 뉴올이 연승으로 페이스를 끌어올리는 중이기에 자칫 연패를 당하면 순위 싸움에서 밀릴 수도 있는 상황이다. 직전 경기에서 40득점을 기록한 에이스 요키치를 비롯해 포터 주니어와 칼드웰 포프 등이 초반부터 공격적으로 경기를 운영할 것으로 보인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마이애미는 레이커스를 잡고 서부 원정 경기에 나선다. 버틀러와 히로, 아데바요와 마틴 등 주전 라인업의 거의 모든 선수들이 부상을 안고 뛰는 이번 시즌인데 가까스로 승률 5할을 유지 중이다. 그래도 직전 경기에서는 아데바요가 돌아와 20득점 동반 더블더블을 기록했고 버틀러가 정교한 미드레인지 점퍼로 리딩 스코어로 역할을 했다. 풀핏으로 나설 수만 있다면 어떤 팀 상대로도 승리를 기대할 만한 전력인 건 분명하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마이애미의 승리를 본다. 마이애미는 버틀러와 아데바요의 부상 복귀로 인해 모처럼 감독이 원하는 로테이션으로 원정에 임할 수 있다. 메인 ball handler인 라우리도 지난 경기 결장을 딛고 돌아올 수 있다. 덴버는 두 경기를 연속으로 빠진 에런 고든 외에도 벤치의 키 식스맨인 제프 그린과 브라운 등이 부상으로 빠져있다. 요키치가 분전하겠지만 어려운 경기가 될 것이다. 마이애미와 덴버 모두 수비 우선으로 경기를 풀어가기에 언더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마이애미, 승, 핸디캡, 마이애미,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여덟 번째 경기는 18승 18패의 골든스테이트 대 18승 16패의 포틀랜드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골스는 유타를 잡고 드디어 승률 5할을 회복했다. 팀의 1, 2옵션인 커리와 위긴스가 동시에 빠진 상황이기에 시즌 중 가장 큰 위기를 맞은 것으로 보였는데 다른 동료들이 기대 이상의 경기력으로 승리를 추가했다. 에이스의 공백 속에 출전 시간이 늘어난 조던 풀이 적극적인 공격 시도를 하고 있고 그린은 shot blocker와 에이스 스토퍼 역할을 해주고 있다. 직전 경기에서 휴식차 결장한 탐슨은 이 경기에 정상적으로 돌아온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포틀은 주전 구간의 확실한 우위 속에 샬럿 전을 승리했다. 원정에서 패배가 늘어나며 5할 승률이 무너질 위기도 있었지만 다시 달릴 준비를 마친 것으로 보인다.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꾸준히 올리고 있긴 하지만 조시하트와 너키치 등이 30분 이상을 소화하고 있고 사이먼스와 그랜트가 에이스 릴라드의 부담을 덜어주고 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포틀의 승리를 본다. 골스는 지난 유타전 역전승으로 인해 5할 승률에도 불구하고 압도적인 홈 승률을 기록 중일 정도로 홈에서 강하다. 탐슨이 휴식에서 돌아오는 점도 호재다. 그러나 그린과 루니, 쿠민가 등으로는 집요하게 골밑을 파고들 너키치의 탄탄한 피지컬을 막아내기 어렵다. 골밑 수비 강화 차원에서 더블팀을 갈 수도 있는 골스 상대로 릴라드와 사이먼스가 외곽에서 쌍포를 가동할 포틀이 승리할 것이다. 두 팀 모두 템포 푸시의 강점이 있기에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포틀랜드, 승, 핸디캡, 포틀랜드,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아홉 번째 경기는 18승 15패의 새크라멘토 대 19승 18패의 유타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세크는 컨퍼런스 선두인 덴버를 만난 연속 경기에서 1승 1패를 기록했다. 첫 경기에서는 사보니스의 결장 속에 클러치를 내주며 패했지만 다음 경기에서는 한 점 차로 극적인 역전승을 거뒀다. 돌아온 사보니스가 31득점 10리바운드로 골밑에서 요키치에 밀리지 않는 데다 팍스가 자신의 득점 외에도 비어있는 동료를 잘 찾았다. 벤치 경쟁력도 확실한 팀이기에 다시 상위권 경쟁을 기대할 만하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유타는 골스 원정에서 역전패하며 5할 승률이 무너질 위기에 처했다. 3쿼터까지 꾸준히 앞서간 경기였기에 승리가 유력했는데 4쿼터 야투 난조가 아쉬웠다. 마카넨과 클락슨이 20득점 이상을 안정적으로 만들었는데 비즐리와 콘리 등 베테랑 가드 자원들이 승부처에서 연달아 야투를 실패했고 팀 자유투 성공률도 70%가 되지 않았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크의 승리를 본다. 부상자들이 모두 돌아온 유타지만 시즌 초반 리그의 센세이션을 일으켰던 경기력은 나오지 않고 있다. 부상 여파에도 엄청난 정신력으로 바로 복귀한 사보니스가 골밑을 장악할 세크가 홈에서 분위기를 가져갈 수 있다. 게다가 세크는 리그에서 가장 빠른 스피드를 앞세워 상대 앞선 수비를 찢을 수 있는 팍스도 있다. 몽크와 데이비스, 홈즈 등 벤치에서도 밀리지 않을 선수를 보유한 세크가 연승에 성공할 것이다. 세크의 다득점과 유타의 추격 속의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새크라멘토, 승, 핸디캡, 새크라멘토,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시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모든 스포츠 분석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경기 일정과 경기 분석 프리뷰 및 추천 배팅으로 만나겠습니다. 이상 모든 스포츠 분석이 가능한 쌉가능이었습니다.